Hey, what's going on, guys? 안녕하세요. 토마스티비의 토마스입니다. 어제 진짜 포탈 사이트든 뉴스든 정말 뜨겁게 달궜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뭔지 아실 거예요, 다들. 유승준 입국 금지 관련해서 이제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습니다. 대부분 이제 국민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유승준 그 사건을 다 아시죠? 그때 2002년도에 정말 큰 이슈였어요. 이 유승준이 병역 기피로 인해서 정말 그냥 세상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짧게 한번 얘기해 보면은 2002년도에 이제 유승준이 미국에 가서 이제 시민권을 받아옵니다. 그 이후에 대한민국에서 이제 입국 금지를 시켜버려요. 그 다음에 2015년 6월 달에 이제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이제 눈물의 그 인터뷰, 그 무릎 꿇고 했던 거, 그걸 하고 2015년 9월에 이제 비자 신청을 합니다. LA 총영사관에다가 이제 비자 신청을 하는데 그것도 어쨌든 이제 누락이 됐지. 2015년 10월에 이제 비자 발급 거부 이제 소송을 겁니다. 그러니까 2015년 10월에 이제 비자 발급 이제 거부 취소 소송을 해서 1심, 2심, 그리고 지금 대법원까지 가서 어저께 이제 판결이 난 거예요. 근데 유승준이 2000년대 초반에 엄청난 이제 인기를 거머쥡니다. 예, 패션이든 노래든 뭐든 간에 뭐, 그리고 심성도 엄청 좋다, 막 이런 이미지로 쭉쭉 밀고 나가는데, 이 2000년도 때는, 2000년, 2002년도 때는 이 병역 기피 관련해서 좀 이슈가 많았어요. 정치인들 그리고 연예인들 간에 이제 그런 이제 병역 기피가 많아가지고 유승준도 아, 나는 갈 거야. 난 미국 시민권을 받을 수 있지만 그거 안 받고 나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군대를 갈 거야 하고 신검을 받습니다. 신검을 받고 건강상의 이유로, 뭐 몸이 그렇게 좋은데 뭐가 건강상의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공익근무 요원으로 이제 확정이 나요. 그래서 이제 공익근무 요원을 이제 하러 가면 되는 거야. 그렇게 됐는데 돌연듯 이제 일본으로 이제 콘서트를 한다고 갔어요. 갔다가 한국으로 바로 안 오고 미국을 갑니다. 뭐 미국을 갈 수도 있지, 그치? 자기가 오랫동안 이제 체류했던 나라니까. 이제 미국을 갔어요. 미국을 갔는데 이놈이 미국 가서 바로 돌아와야 되는데 안 돌아오고 시민권을 받아요. 시민권을. 존나 어이가 없는 거지. 시민권을 받습니다. 그때가 그 해야, 바로 그 해야. 신검 받고 막 그랬던 해야. 시민권을 받아. 근데 그 시민권을 받으면 뭐 어떻게 돼? 어떻게 병역이 그냥 면제가 확 돼버리는 거 아니야. 그러고선 난 그때 이건 이해가 안 가긴 해. 아무튼 왜 그렇게 유승준 했는지 이해가 안 가. 아무튼 시민권을 받아가지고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려고 비행기 티켓을 딱 타고 이제 LA에서 쫙 날라왔어. 이제 한국으로 딱 날라왔다? <laughs> 근데 한국까지 와서 한국 그때는 인천공항 있었나? 아무튼 공항에 도착을 해요. 한국 공항에 딱 도착해가지고 딱 패스포트를 딱 꺼내. 여권을 딱 꺼내. 미국 여권이잖아. 딱 보여줘. <laughs> 보여줬는데 어떻게 돼? 입국 금지되었습니다. 강제 출국 당하는 거야. 그때 그랬다니까?
그 논란이 일파만파 퍼졌는데요. 유승준 씨의 입국 반대 시위가 펼쳐지는 등 끊임없는 논쟁이 계속됐습니다. 결국 공항에는 입국하지 못하는 해프닝이 벌어졌는데요.
어떠세요? 심정이 어떠세요?
지금 기자회견하고 있어요. 매우 난감하고요.
그때 막 뉴스에서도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거 나 이거 기억이 나. 어릴 때였는데 기억이 납니다, 그게. 그래서 이게 너무 이제 여론도 그렇고 뭐 다 이렇게 너무 큰 이슈가 돼버린 거야. 입국 금지 시키고 그 이후에 유승준 때문에 출입국 관리법까지 바꿔버립니다. 병역 기피를 목적으로 국적을 상실한 사람은 입국 거부를 한다. 이렇게 법을 바꿔버려요. 유승준 때문에. <laughs> 근데 그거 아시죠? 대한민국 연예인들이 마약을 했어. 예를 들어서 뭐 해외에서 했던 뭐 한국에서 했던 마약을 했어. 그러면 자숙기간을 거쳐 뭐 1년이고 2년이고 자숙기간을 거치고 다시 나온다? 그치, 대한민국은? 외국도 뭐 미국도 그렇긴 하지만. 근데 우리나라는 이 병역 기피에 관해서는 정말 냉정한 것 같아요. 그렇게 병역 기피를 해서 찍혔어. 그럼 절대 방송에 못 나오는 거야. 대표적으로 MC몽, 발치몽으로 유명하죠. 그분, 그리고 유승준. 그리고 그때 당시에 얼마나 이게 큰 이슈였냐면 그 오인용? 오인용에서도 얼마나 스티붕 유라고 해가지고 얼마나 까댔습니까, 진짜. 뭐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이 그림이었어. 띵 이런 거였어. 기억들 하시죠? 남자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봤을 거예요. 그만큼 진짜 뜨거웠고 아직까지도 입방아에 올리는 올라가는 유승준이죠. 아무튼 이후에 유승준이 LA 이제 대사관에서 비자를 신청합니다. 어떤 비자냐면 F4 비자예요. F4 비자. F4 비자가 뭐냐면은 재외동포를 위한 이제 취업 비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 와서 이제 영리활동, 모든 영리활동을 다 할 수 있어. 투표권만 없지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시민이랑 똑같이 이런 비자를 이제 받으려고 했지만 LA 영사관에서는 이제 거부를 하죠. 안 돼. 유승준 너 안 돼. 뭐 밑도 끝도 없이 안 돼. 맞는 말이잖아. 밑도 끝도 없지. 네가 그렇게 해서 시민권 받고 병역 거부했는데 뭘 네가 비자를 받는다 그래. 비자 발급도 거부를 당합니다. 이제 LA 영사관에서 이제 비자 거부 이제를 받았으니까 이제 유승준 측에서 우리 그럼 소송할 거라고. 그래서 2015년 9월 달에 이제 그렇게 비자 신청을 했지만 거부를 당해서 2015년 9월에 이제 비자 발급 거부 취소 소송을 이제 넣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온 거고. 근데 그 전에 이 비자 발급 전에 뭘 했냐면은 2015년 6월 이제 비자 발급 받기 전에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이제 사과를 합니다. 사과를 해요. 그 눈물의 호소, 눈물의 호소라고 할게. 눈물의 호소를 합니다. 눈물 흘리면서 무릎 꿇고 나는 한국 땅을 밟고 싶다 막 이렇게 해서 이제 막 인터뷰를 해요. 거기까지 너무 좋았지. 근데 문제가 뭐냐면 카메라가 딱 꺼졌어. 이제 방송이 끝난 줄 알고 다 끝났어. 아, 끝났지. 끝났는데 마이크를 안 끈 거야. 그 마이크 안 끈 상태에서 방송이 계속 나갔던 거지, 아프리카 TV에서. 그러니까 거기다 무슨 욕을 하고 조금 이제 진실성 없게 보인 거지.
됐어?
방송 끝나서 나 인사해.
방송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진실 좀 난 아닌 것 같아.
그때보다 훨씬 더
이게 다 빼면 훨씬 나은 것 같아.
훨씬 지금 기사 계속 올라와.
왜냐면 애드립을 하니까 야, 이거 대답해줄게요.
애들이 이거 쓰느라고 질문을 안 해. 세 번째 이야기는 언제 하려고 그러는데? 개씨발. 이거 하려면 다큐 해야 되지 않겠어요? 인간
아니, 이거 안 꺼졌잖아. 마이크 안 꺼졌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여론들이 이제 어떻게 했냐. 이 새끼 진실성도 없어. 아직 이 새끼는 안 돼. 이 새끼는 반성이 없는 새끼야. 아, 안 돼. 얘는 절대 봐주면 안 돼. 이렇게 여론이 돌아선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그것만 없고 거기서 인터뷰만 잘했으면은 제가 보기에 한국 돌아왔을 수도 있을 거야. 그때 당시에. 근데 그렇게 실수를 해버린 거지. 실수? 아, 어쨌든 실수라고 그냥 받아들이고 어쨌든 진실성이 없은 거야, 이제 유승준은. 그래서 거기서 이제 끝나버리고 한국 땅에 밟을 기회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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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져 간 거예요. 어쨌든 2015년 이제 10월 달에 이제 소송을 걸고 쭉쭉쭉 나갔어. 지금까지. 그래서 1심, 2심까지 다 봤는데 1심, 2심에서는 다 패소를 했어요. 패소를 해서 이제 대법원까지 왔겠지. 그치? 1심, 2심에서 이제 패소를 했는데 여기서 왜 패소를 했냐? 이제 관광비자가 아닌 F4, 이제 재외동포 F4 비자로 이제 발급을 받아서 들어오게 되면 자기를 희생해서 이제 군복무를 하신 분들이 너무 거의 다 대부분 그렇게 했잖아요. 우리 시간 더 때우고 막 몸 다 때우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들한테 이제 자괴감을 줄 수 있다. 사기를 떨어뜨릴 수 있다. 청소년을 하여금 이제 병역 면제를 우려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 많다. 그래가지고 이제 비자를 발급이 안 된다라고 이제 패소를 내버린 거야. 아무튼 우려가 되잖아요. 대한민국 이익을 위해서. 어쨌든 이익이지. 이익을 위해서 그게 너무나 우려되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그때 1심 2소에선 패소를 했단 말이야. 근데 대법원에서 왜 그걸 이제 손을 들어줬냐? 한번 확인해 보니까 외국인 경우에도 이제 출입국 관리법을 어겼어도 5년 이후에는 다시 들어올 수 있대요. 한마디로 그 불법 체류자분들 있잖아. 여기서 막 불법 체류로 일을 해. 하다가 쫓겨났어. 강제 출국 당해. 그래도 5년 뒤에는 다시 제대로 된 비자를 받고 다시 들어올 수가 있대. 근데 유승준의 경우는 어쨌든 재외동포잖아. 재외동포인데도 17년 3개월 동안 못 들어왔다는 거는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이거는 이제 LA 영사관에서 이건 재량권 남용이다. 이건 재량권 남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위법화 판단을 한 거지, 이제 대법원에서는. 이제는 아무튼 이제 유승준은 처분이 없는 상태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유승준이 이렇게 대법원 판결 났으니까 이제 비자가 나왔다. 근데 진짜 뉴스를 잠깐 이렇게 뉴스 그냥 포털 사이트 뉴스를 보면은 와, 이제 유승준이 들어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 아직은 아니에요. 이게 지금 처분이 없는 상태가 된 거지. 지금 유승준이 비자를 받고 들어온 게 아니야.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유승준은 이제 유승준이란 유승준 변호사 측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제 다시 이제 LA 영사관에서 이제 F4 비자를 다시 신청하는 거야. 근데 이제 신청을 하면 나오겠지, 당연히. 안 나올까? 뭘 아무튼 모르겠어, 그거는. 그쪽 사람들이 이제 판단할 문제고, 그거는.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 정말 느낀 게 유승준이 뭐 정말 잘못했어요. 그건 때려 죽일 놈이야. 맞아. 야, 어떻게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신권까지 받았는데 미국에서 시민권을 그렇게 받아오냐고. 그건 말도 안 돼. 한마디로 괘씸죄예요. 괘씸죄. 어쨌든 한국 사람들 모든 대국민들을 다 기만한 거잖아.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뿔이 나고 언론도 뿔이 난 거란 말이야. 맞잖아요. 근데 그때 아프리카 TV에서 울고불고 막 했을 때, 인터뷰를 했을 때 한국 땅만 밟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렇잖아. 근데 그 의미가 좀 이상한 게 한국 땅을 밟고 싶으면은 그냥 여행 비자로 와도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체류 기간이 30일일 거예요. 30일? 근데 어쨌든 미국이랑 한국 같은 경우에 비자도 어쨌든 무비자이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어. 어쨌든. 근데 여기서 못하는 거는 그냥 자기가 여기서 돈을 벌고 영예 활동을 못하는 거야. 연예인 활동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유승준은 그 나이 먹고도 왜 그걸 포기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자기가 한국에 다시 들어오면은 옛날에 그 유승준 막 가위 나나나 그때 불렀을 때 그때 그거를 다시 할 수 있는 줄 아는 것 같아. 근데 그 나이인데, 그 나이고, 최근에 이제 여론조사를 확인해 봤는데 어쨌든 유승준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거를 이제 여론조사가 있었는데 그 퍼센트를 확인해 보니까 입국 반대가 68.8%예요. 그리고 입국 허가가 23.3%. 그래서 7대3 비율이란 말이야. 그래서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가 7이야. 그래 들어왔어. 그래 다 비자 받고 들어왔어. 유승준 네가 여기 와서 연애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나는 좀 그 의아한 생각, 그럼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입국 허가를 안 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는데 방송국에서 너를 쓰겠냔 말이지. 응? 우리 여론들이 그리고 우리 시민들이 보기 싫은데, 그냥 30%만 보고 싶어. 70%를 안 보고 싶은데 미쳤다고 너를 쓰겠냐고. 근데 그런 생각은 들어요. 초반에 이제 들어오면은 엄청 많이 이제 쓸 거야. 왜냐 궁금하잖아. 이제 유승준이 처음 들어와서 어떻게 연예계 활동을 하고 어떻게 한국 사람들을 홀릴까, 그거는 뭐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지만, 근데 제가 보기에는 별로 그렇게 썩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그 나이에 다시 댄스 가수 하는 것도 웃기고 방송 활동하는 것도 좀 웃기잖아. 어려울 것 같지 않아? 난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튼 아직까지 결론은 100% 난 게 아니에요. 아니면 비자가 안 났으니까 대법원에서 판결이 났어도 아무튼 좀 더 지켜보면 더 좋을 것 같고, 유승준이 어쨌든 한국에 들어와서 연예계 활동을 해도 뭐 나는 썩 잘 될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요즘 되게 핫한 이슈로 한번 찾아뵀는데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 처음 찍어보는 거라서. 아무튼 모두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Bye bye, see you again.